아, 여러분 성공. <laughs> 아, 웃기네. 갑자기 성공하니까. 성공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? 어쩌다 한 개 쭉 밀고 가거나 그냥 뭐 하고 싶은 거 하거나 그냥 재밌는 거 하는 게 성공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땐 그래요. 아니면 뭐 어쩌다 한 개 얻어 걸리거나. 와, 먹고 사는 게 너무 똑같지 않나요? 하루하루가 내일 똑같고 오늘 힘나 똑같고. 음, 야, 꿀맛. 음. 아, 공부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그런가? 요즘 매운 게 너무 맛있어. 음, 맛있다. 너무 이제 식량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맛있다. 염전보다 원탄이다. 저는 먹티, 먹뱃 그딴 거 하지 않습니다.